제가 포즈를 여러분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깜찍함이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깜찍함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깜찍함.
아, 안 돼!
자, 저 눈 안 뜰 거예요. 굉장히 민망하거든요. 이런 표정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포드DSFL 온라인 퀴즈쇼를 진행하고 아르르 엔지. 안녕하세요, 엠씨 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포드 행사 진행하러 왔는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줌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뵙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알문 이것만은 알고 가자. 이천이십일 년 포드 Driving Skill for Life 라이브 퀴즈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줌을 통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의 환호를 손으로 막 동작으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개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디에스에프엘 라이브 퀴즈쇼 사회를 맡은 언제나 feel so good 엠씨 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전에 신경을 쓰는 분들이다 보니까 좀 이 동작도 좀 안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과격스럽게 이렇게 좀 흔드시면서 환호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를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기분 어떠세요? 라고 제가 여쭤보면 여러분들은 앞에 따봉을 하시면서 따봉을 하시면서 feel so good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기분 어떠세요? 따봉하신 분들 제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오늘 선물이 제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보면 또 잘 보여주셔야 돼요. 리액션을 과감하게 해주시면 제가 잘 보고 있다가 이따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자, 그런 거 있잖아요. 전 그래요. 야, 오늘 가장 눈에 띄는 사람 누군가요? 그럼 야, 엠씨 잘생겼다, 뭐 이런 글들이 대충 올라오긴 하거든요. 근데 하나도 없어요. 너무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따고 필소고 아, 잘생겼다. 이거 어, 제가 부탁드려서 하는 말 아니죠. 자, 지금부터요 깜짝 이벤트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깜찍하게 그리고 feel so good하게 나와 함께 하트하면서 세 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포즈를 여러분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깜찍함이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깜찍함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깜찍함. 자, 저 눈 안 뜰 거예요. 굉장히 민망하거든요. 이런 표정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 다 함께 소리질러! 자, 지금부터 디에스에프엘 라이브 퀴즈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디에스에프엘 온라인 퀴즈쇼를 함께 참여하시고 즐겨주셨습니다. 물론 퀴즈를 통해서 우승도 가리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시간이 바로 여러분들 안전운전을 위한 시간이었음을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상식을 바로 들어갈까 했는데 여기 관계자분들께서 야, 오늘 참여하신 분들 너무 끼도 있고 너무 열심히 참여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 하셔서 선물을 세 분께 더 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 분을 더 뽑도록 할 텐데요. 조건은 딴 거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삼 초간 여러분의 끼를 발산하면서 화면에서 즐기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여러분의 끼를 쏴주세요. 오늘의 일 등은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포드 Driving Skill for Life 라이브 퀴즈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 어떠십니까? Feel so good! 자, 여러분 feel so good 엠씨, 엠씨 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